워너블 오랜만이죠? 오랜만에 제가 베베캠을 켰습니다. 제가 이제 또 앞머리를 잘랐습니다. 어때요? 워너블이 앞머리를 잘라달라 그래서 앞머리 바로 잘랐어요. 괜찮나요? 멤버들을 찾아가서 제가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쉬는 시간에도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윤리다. 주먹, 주먹 뭐죠?
네버 네버 하고 있었어.
아, 네버야.
아, 근데 어제 흑발에다가 뭐지 그 갈색 렌즈 낀 거 아니었어 어제?
맞아, 그거 예뻤어?
어, 이쁘던데 그거 갈색 렌즈 낀 거?
아,
렌즈 맞은 사람 나밖에 없어.
무대에서 니엘이 형이 한번 말해줘.
아, 그래?
이제 곧 무대인데 어때요?
어제 태국 워너블들이 또 너무 감사한 이벤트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동받아서 더 이렇게 설레고.
파이팅! 오늘도 멋진 무대. 워너원, 워너원의 원해원의 워너원의 민현상, 민현상 들려요?
메리카. 네. 네?
형 목덜미로 잡아.
민현상 뭐예요?
음악 듣고 있어요.
이거 뭔 줄 알아요? 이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
오케이 워너원. 배챙이캠. <laughs>
배칭 말고 베베.
뭔데? 베베캠? 오케이. 앞머리 잘랐는데 너무 귀엽죠?
맞아요. 귀여워요?
잘생긴 이목구비가 가려져 있었는데 앞머리를 자르고 잘 보이는 것 같아서
귀엽다 안 하잖아요. 근데 저 왜 귀엽다 안 하냐고요. 근데 왜 귀엽다 안 하냐고.
저 동물을 끝나고 내려오면 지령이가 올라간 타이밍이라서 항상 못 봐요.
맞아 맞아.
모니터로도 보고 싶은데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형이 이제 하고 말해 그냥.
어 일단은 워너원 저희 콘서트니까 저기요 저기요 너무 시끄러우니까 당신의 그 음악에 대한 열정은 알겠지만 지금 인터뷰 중이니까요. You know?
아니, 다시
You understand? 일단 즐겁게 즐기는 게 가장 네, 최우선인 것 같아요.
최우선이다.
Yes, good, yes, good, yes, good, yes, yes, good, yes, good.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이제 어 노래 황제, 노래 황제인 여기. 아, 형 뭐 인터뷰 해줘.
해줘?
응, 응.
원해? 얼마 얼마나 원해?
음악. 요새 우진이 형이 저를 너무 좋아해요. 근데 아 진짜로. 아 이거 진짜야. 근데 요새 막 리허설 끝나고 막 나한테 바로 달려오고 막 그런다니까요, 진짜로.
아니고 인정.
응.
내가 널 좋아해.
어 맞아.
근데 네가 날 싫어하잖아.
뭘 싫어해?
내가 맨날 앉을 때마다 도망가고, 내가 옆에 앉으면은 네가 좀 가라고 하고, 내가 앉을 때마다 너 뭐야 나 그냥 버리고 가고.
내가 뭘 싫어함? 아 <laughs> 근데 이게 이게 또, 이게 또 말할 게 있지. 그러면 또 형이 맞아요. 제가 막 이렇게 막 밀쳐내는 게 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인터뷰.
그냥 앉으면 되는데 막 궁디길래 막 이렇게 실룩실룩 막 하면서 앉는다고요.
아, 인터뷰 인터뷰. <laughs> 무슨 소리야? 내가 봤을 때.
그러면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뭔가 심경 변화.
심경 변화. 어, 제 심경의 변화는요. 아, 아주 심경 변화란 말 쓰기 쉽지 않은데 심경 변화.
소감 소감.
제 심경의 변화는 어떤 변화가 왔냐면요. 아, 아까 전까지만 해도 아주 어, 그냥 심심하고 아주 축축 처진 분위기였는데, 아, 점점 공연 시간이 다가올수록 아, 너무 흥분되고 막 기분이 좋아지고 빨리빨리 무대에 올라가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데, 이게 바로 제 심경 변화입니다. 너 머리 자르고 얼굴이 너무 작아졌어 너. 어, 좀 앞으로 가봐. 어, 너, 너 앞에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하자. 너 머리 머리 자른 거 훨씬 나아.
나?
가벼워?
<laughs> 가볍냐고? 가볍기도 한데 솔직히 좀 아직 어색해.
형? <laughs>
<laughs> 우진이 형 재밌지 않아요? 워너블들? 저 표현 귀엽죠? 그 아세요? 우진이 형 그 옛날 우진이 형 옛날
그만해 그만해! 거기까지!
아 우진이 형 옛날 어렸을 때 사진 있죠? <laughs> 지금 형 <laughs> 똑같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그거를?
나 뭐 했잖아, 그 귀여워? 귀여워 안 귀여워 나? 응?
귀엽고 싶어?
귀엽냐니까 말해 대답해.
아, 네.
귀여워 안 귀여워?
귀엽습니다.
귀여워? 그럼 귀여운 표정 세 번, 삼 단 변화. 심경 변화 말고 삼 단 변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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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임이야.
이게 무슨 근본 없는 인터뷰야. 귀여움? 나, 어 귀여워. 그럼 형이 귀여운 거 해봐. 이게 무슨 근본 없는 인터뷰야.
컨셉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게 이게 요즘 밀고 있는 거야?
좀 귀엽지? 광대를 올리고 입은 살짝 중간 정도만 벌려주고 이게 약간 무심, 무심한 듯이 자. 우리가 그거 하는 거 봤어? 그거 이름 지어달라고 우리 지환이 형이랑 나랑 해서 이름 짓는 거 있잖아. 뭔지 알지? 투표를 해주셔가지고 나왔어. 이름 멋있어. 딱 들으면서 웅장하게 그 이름은 바로 자막 깔리면서 비지엠 딱 나오면서 킹덧.
오, 킹덧 괜찮다. 킹덧.
멋있지?
아 멋있다.
킹덧.
우린 뭐야? 우리 둘은 뭐야? 킹덧이 너무 멋있는데?
킹덧 잘한 것 같아. 그치?
음,
어렵다. 어려울 땐 워너블 찬스.
찬스
워너블 여러분, 이번에도 진영이와 저 한번 저희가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워너블이 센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마도 또 바로 마음에 들 것 같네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장면
또 나중에 이름이 결정돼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
하트 한번 해봐.
맨날 이렇게. 그건 뭔데?
하트 이렇게 하고 보내는 거지.
어. 하트 받아라. 야.